계속 아래서 실실 쪼개고 있어가지고. <laughs> 언니 화장실 한 번만 가.
안 되는데요. 들어가자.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부럽다.
언니 안 받았어?
난 없어. 랜덤이래.
아, 진짜?
어. 넷, 다섯.
그때 트위터로 누가 1등 받은 거 봤.
아.
나 이거 너무 짐이 많은데.
아, 아.
아,
아, 5등 3개. 아, 이러지 마. 아, 4개. 내가 더 심한데? 아, 5개. 아, 4등 하나.
아 언니 나도.
아, 5등 뭐야? 우와. 아, 나 계속 5등만 줄줄이 나와.
와, 나 15등 나오게 생겼는데?
아, 이게 뭐야? 아, 나 4등 하나. 5등이 몇 개야?
나 4등 하나 5.
저 4등 하나에 나머지 다 5등이에요. 11개. 감사합니다.
나 짐이 너무 많아서
나 눈 마주쳤어. <laughs>
나 이거 못 들어! 이거 같이 들었어. 갑자기 겨우. 야, 근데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위치 잡아, 위치 잡아. 이거 됐어? 근데 너무 얘가 안 보이지? 승관이가. 이렇게 둥그렇게 하자.
그러면
밤에 찍기 좀 쉽겠지? 어, 괜찮다, 어때? 좋지? 이게 낫겠다.
단체샷 찍기 힘들다.
응. 아, 뒤지기 힘들다. 이거 맞아요? 뒤지기 힘들다. 저 과자도 맛있잖아. 아니 근데 내가 그래서 개 크게 인화를 하고 싶었는데 화질이 안 좋아서 인화가 안 되더라고.
아, 선생님. 잠시만 나와주시겠어요?
미친 거 아니야? 왜? 아! 뭐야? 거절을 안 해. 아니 맛있는 걸 왜 안 먹어?
괜찮아.
기다렸어. 자고 있어도 되는데. 고마워요.
언제 또 그렇게 너무 춥다 해요.
이런 재미가 있구만. 근데 어떻게 찍어야 돼? 진짜 크다. 많다. 지나치면 그러시다. 됐어?
응.
아니 달력을 거기 펼쳐놓으신 거를
뭔가 힘내야지.
뭔데?
힘내야지 아자.
이래놓고 나한테
<laughs> 가방만 바뀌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가는데도 딴 데 보고 있길래 뭘 보는 거지 대체? 어딜 보고 있는 거지?
우리 내가 분명 캐리어 끌고 있는 사람 보라고 꼭 보라 그랬는데
아 진짜 아니 이상한 데 보고 있어 진짜.
<laughs> 갑자기 뒤에서 한마 목소리 들려가지고
근데 나도 약간 알지 의심되는 거. 왜 보세요? 이렇게
브이로거. <laughs>
망함. 망함. 경주역 아주 스몰하겠지만. 경주역 안녕.
경주다 경주. 10원빵. 그니까 다들 오늘까지 연차 쓰고 그러나?
아 보통 금요일에 연철 쓰지 않나? 응. 좀 더운데?
와, 날씨 되게 좋다. 노랗고 예뻐요.
너무 예뻐요. 와, 그림이다. 네, 소파 보시면 저희 의자 붙였거든요.
네.
저기 앉아주시면.
아이, 브이로거. <laughs>
브이로그라고요?
브이로거래.
목소리 왜 이렇게 싫어? 업로드가 될지도 안 될지 모르고 영상이 존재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야. 내가 나중에 나에게. 죄송해요. 다양성이 좀 안 되네요. 아니 그러면은 멤버 다 다르게 할 걸.
아니 아니.
안 챙겼어. 어? 아 진짜로? 아예. 어? 아 이거 말고.
아.
최대한 자제했어.
진짜 너무 많다. 그럼 우리 이거 먹고 일단은. 무슨 맛이냐면 햄버거에
응.
발사믹.
들어있는 양상추 맛.
양상추 맛.
<laughs> 진짜로. 진짜 먹어봐.
발사믹.
햄버거에 있는 양상추 맛.
햄버거 양상추 맛이야. 양상추 진짜.
발사믹. 발사믹.
어? 익숙한 맛이?
음.
이따 다 비벼 먹으라고. 비벼 먹게. 밥 3개 시켰어.
대체 멤버들 어디 간 거지? 이러다. 쫀득쫀득해.
쫀득쫀득해?
응.
그 맛은?
감자 주먹밥 맛이야. 믿기지 않겠지만. 오케이.
아니, 진아. 가방에 승관이 대롱대롱 좀 개귀여워.
데려왔어.
<laughs> 아니, 승관이 키링 봐.
너무 웃긴데? 아보카도로?
하나는 그 뭐지? 세탁해가지고. 아 근데 너무 귀엽다.
<laughs> 아니, 딱 보이는데, 아보카도.
아, 나 몰랐어. 시간. 나 이거 안 싫어 했는데. 근데 이거 되게
어머, 귀엽다. 헐.
헐, 개귀엽다.
그냥 잠깐만.
그니까. 탄성이 저거 아기들이 쓰는 거라는데? 제가 아기예요.
이거 CGV에서 그때 하지 않았나?
어, 맞아.
이거 작은 거였나?
이것 10cm짜리인가 그랬을걸? 근데
배 간지럽히.
가격. 어, 그렇네.
귀여워.
부담.
그치?
귀엽죠? 이거는
어, 이거 랜덤인가 봐.
아, 랜덤이면 조금
랜덤이야.
귀엽.
이것도 랜덤인가 봐.
아, 귀여워 이거.
랜덤이야.
이거 너무 귀여워.
헐, 얘는 왜 다리가.
나 포카 꽂아도 되냐?
헐, 예쁘다.
어, 예쁘다.
이거 예쁘지, 자개.
얼만데? 용암이피는 다 약간 다르게
하셨나요?
가방에 넣었어. 근데 진짜 봐봐요.
끝내주는 소비를 하셨나요?
다 해도 16,000원밖에 안 한다고요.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필요하십니까?
우리도?
필요한 사람 하나씩 해볼까? 필요한 사람 있어? 여기 이제
뭐야?
이렇게 두 개 넣는 거야?
응. 거기에 64번.
뭔가 느낌이 안 열어가지고.
많이 가시는 게 나는 많이.
어, 헤이, 헤이. 아, 아. <laughs> 어? 나랑 똑같은데? 언니 한 장, 나 한 장. 언니 먼저 가져가야 돼.
근데 달라.
어.
내용이. 나 그냥 여기서 뽑는다 그럼 이렇게?
같은 숫자나.
어. 난 72.
우리 다 먹어.
난 기룬, 중운.
어, 기분 좋은 거 나왔네. 언니 들고 가요.
응. 그래야겠어.
난 이거.
주문. 나 이렇게 뭐 하는 거야?
헐, MRK 몰라?
아, 이거 같은 거.
근데 그때 그게 진짜 비쌌어 그거.
그래.
그것도 있잖아, 와와 109.
근데 나는
어, 나 페인트 파란색 좋아해.
이거 맛있지? 우리 이거 먹자.
어.
난 페인트 파란 거 좋아하는데 너무 사람이 시커매졌어.
어, 맞아?
사탕 뭐야? 이거 마시멜로.
<laughs> 저거 그거야? 독방이야? 독백 하자, 독백. 앉아서.
어, 열하면 여기도 있고.
아니 보기만 해도 추워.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말하고 나가. 뭔지 알지?
어, 말하고 나 콜라떼요.
저 아이스 하시지 말아.
살구 자두 아이스티요.
우리 이거 빨리 세팅해.
아니 이거 동영상이에요. 그치 맛있지?
근데 핸드메이드.
응.
그 냄새나. 육아.
음.
교통료가 아 그래 그거 그 선물 박스 그거.
음.
그잖아요. 브이로그를 하는 거 맞아? <laughs> 그냥 할 거야.
편집할 거야?
음.
돼.
흔들어 흔들어.
오, 오, 잘 어울린다.
잠깐만 저도 같아.
대형 어떻게 쓰는데? 나 이거. 그런 저기다. 두겸 시점.
찍고 있어. 그러면은
어떤 느낌으로?
고민되네.
어떤 거 할래?
근데 하나 살짝 핀트 나갔을 수도 있어.
어, 진실? 아, 씨. 나 이거.
뒤집어봐.
얘가 선명한가?
어, 둘 다 잘
민스 잘 나왔어.
최선을 다했다고.
얼굴 팍 내밀어야 돼. 왜냐면 그늘져서. 그래. 얼굴 팍 내밀어야 돼, 담비야.
아니 아니 담비는 저게 다 내민 거라고.
이게 그늘져가지고.
저게 애기용이어서. 아 진짜 귀엽다.
하나 조금.
안 된다니까.
나 지금 하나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누가 찍어줘?
너무 귀여워. 근데 진짜 잘 나온다. 너무 귀여워.
아, 잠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그냥 아빠가 찍어줄게.
와우. 어머 어머 어머. 와 따뜻해.
내 거실.
거실 여기 아니야?
뭐야 이거 할머니 냄새 아니야?
할머니 집. 우리 그거 이따 그거 해야 돼. 방 랜덤 그거.
나 그거. 어, 뭐야 여기도 조용히 해달라고 그랬어.
아 진짜로 다
아 여기는 차 먹는 데야 위에는.
안타깝게 파이프가 없어요.
<laughs>
여기도 있는데?
안녕하세요.
우리 그거 하자. 우리 집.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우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꼴찌세요?
6, 5, 4, 3.
2, 1.
이렇게 돌아가네. 그럼 처음 들어가서 문 닫아? 아예?
일단 두 개를 다 닫아 놓고 너가 들어가. 끝났어.
이제 가요.
저 가요.
오케이. 그럼 이제 누르면 되나 이거?
이제 내가 이어서 찍는다.
나 손에 쓰고.
왜?
아니.
아니 문을 못 열어 여기 있어서. 나 여기
안녕하세요, 방 주인이에요.
문을 못 열어서.
아니, 한마 막 문을 막 이렇게 만지더니 절로 감.
아, 나 여기로 들어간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문이 안 열리던데? 여기 나 당연히 이건 줄 알고 들어갔는데.
여기야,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이지.
응. 어서 와. <laughs> 아니, 나 소원장 여기 오는 줄 알고, 어?
안녕.
숙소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막 문 만지다가 갔어.
나 그래서 약간 문을 못 열어서
<laughs>
아니 여기 있어. 자, 밑에 누구야? 나.
옐로우.
자기 옐로우.
진아 화이트래.
응, 화이트 할래?
팬티도 있어?
문제는 팬티 색깔로 가야지. 다 모아 봐봐요.
이것도 어, 예쁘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 예쁘다. 반대로 해야 되나?
괜찮은데 그러면?
이렇게? 그럼 진짜 이거만 자, 진짜 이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나 핸드폰. 내 거는 지금 가방. 나 이런 거 근데 뭐 잘 못 신는 스타일이고 내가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 스타일 뭔지 알지?
나 이거 되게 잘 써.
아니, 어디 있어 이거? 어디야?
펴볼게.
약간 힘드니까 냄새 금방 날아가던데. 안 피면 안 아, 이게 뒷면에 있구나.
힘드니까. 어?
아니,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뭔데 이거 윤장이
이게
아니 근데 도겸이 너무 가면 너무 싫어.
이게 체리언이라서.
어머.
미안해.
다들 건강하자.
달려봐. 안 될 것 같은데? 야!
양념은 치워버리네.
야, 말했잖아, 언니. 방금. 아, 그 양념이 아니라 촬영으로 되어 있어. 51만 8천.
60만 원 아니.
어.
아까 런닝맨 찍었어. 오, 예쁘다. 나 사진 찍어줘. 여기다 우리 인형 놓고 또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인형 떨어지면 어떡해?
사진 찍어 주우면 되지.
아기들은 어떻게 입 막아줄까?
우와, 달 표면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내가 그 인사 그래가지고 잘 가까이 가는 거야.
조금 안경 올려주고 싶어.
어. 아니야, 저게 그거야. 와, 미쳤다. 여러분, 이거다.
아니야, 나 몰라. 오, 스타트가 있어?
아, 씨, 장난 아니야?
아니야. 파랑이어야 되잖아.
30이 돼야 된다.
아, 그러니까 같은 색으로 연속되거나
파랑이 90, 11이어야지. 어.
같은 숫자거나.
다른 숫자가 다른 색이어야 돼.
다른 색. 그리고 9가 그냥 다른 색으로 999 있어야 돼. 응, 가능.
어, 맞아.
끝? 야, 근데 그 세트 만들지 않는 이상 11은 절대 없어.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영원히 웃기네.
아, 진짜 이거 이래 하면은 7, 8, 90 다 되는 거 아니냐고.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었어.
그래도 불을 해결했다, 언니 우리.
어.
아, 우린 난 영원히 조커를 꼭 뽑지 못했어.
어, 야라라라라라라라. 야야야야야. 뭐야?
<laughs>
그래.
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검은색 조커
조커를 가뒀다.
야, 오케이. 야, 이거 해요.
안 갖고 있어?
아, 조용히 해봐요. 아, 이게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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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진심이야?
아니, 지금 뭐가 좋았어?
본인의 진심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뭐가 좋았는데?
지금 선아는 영원히 몰라.
망해라.
소은 언니만 알아.
맞다.
선아는 영원히 모르고 있어.
아니, 뭐가 좋았는지 몰라.
아, 뭐야, 조커 여기 있네.
아이씨, 조커 갖고 있는데 이것도 못 하고.
아니, 아니라 하고 싶어서 그냥 아껴다가 꺼내려고.
야, 근데 야, 우리 거도 마음대로 봐봐.
싫어!
가능해?
쳐다도 안 보는 것만.
봐봐, 이거 12 두 개 가능하냐고.
뭐 제사상 같은데.
자, 어르신들 다 오셨으니까 12시니까 시작하자.
가져가는 거지?
응.
안녕하세요. 내 거.
<laughs> 그냥 평지 도는 거 아니었어?
진짜 뭐야 이거?
다 와서 저 엄마가 하는 말.
아니, 그거 아니 등산할 때 이렇게 차 얼마나 남았어요? 좀만 가면 돼요.
<laughs>
좀만 가면 돼요.
내려오는 사람들한테.
응, 좀만 가면 돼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그렇게 한 시간이 흘러도.
부처님 굿즈래. <laughs> 미쳤나봐.
아니 어디 가?
네. 뭐든지 다 들어주실 것만 같은.
우리 10원에 옛날에
그니까. 저 어떻게 이고지고 올라온 거야? 신기하네. <laughs> 팔 좀 더 늘릴 수 있을까? 어, 화장실이래.
여긴데?
귀여워, 뒤통수 봐.
아직 드시지 마세요.
내가 갖다 빼드릴게요. 네. 잠깐만 기다려.
그러네, 돈을 안 냈네.
어.
돈을 안 냈어.
진짜? 그러네.
우와, 잘 찍었다.
잘 찍었지?
예쁘다.
View가 좋네요.
어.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야 돼.
어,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소리 장난. 찍었어?
아니, 영상.
응. 그거 냄새 장난 아니다.
큰거 먹으라 제발.
음!
그거
맛있겠다. 쫀득이는 따뜻해요. 먹어야 돼, 쫀득이를 이렇게 먹어.
음.
그래서 아까 내가 쫀득이를 선물 사갈 거야 생각해.
인형이야 이거. 아닌가? 안 보이려나?
일단 인형만 챙겨봐, 혹시 모르니까.
와! 언니가 쏜다.
양손으로 왜 잡는 건데? 먹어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옛날 불량식품 느낌인데 뭔지 알지?
응, 약간 가보자, 가보자.
내 모습인데. 빨리 봐.
맛있다.
이거 너무 보여.
아니야? 초코킬 맛.
세븐틴 2024 에디션입니다. 55개의 사진이 있고요.
많이 들었다.
하이브 로고는 없습니다.
와.
하이브의 산하에서 가져왔다는 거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소비를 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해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근데 이거 예뻐. 나 이거 처음 봐서 준 것 같아. 일단 가서 사, 그냥 거기서.
윤정아.
저랑 분철하실 분.
이거 받으면 되지.
<laughs>
여기 멤버 두 명이니까 두 개로. 근데 이해가 돼. 한 방에 그냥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일을 두 번 하고 있는지 나 진짜 모르겠어.
아, 냅둬. 둘이 좋다는데.
근데 나 표 너무 좋아.
<laughs>
경매. 민규, 저요.
경매.
우지. 원우.
원우인 사람도 없어.
물원우.
저원이 예쁘다. 좋아요.
그래요.
아, 그래, 너 원우 차이잖아. 그래.
디노, 저요.
윤정아. 저 정원이.
먼저 말죠.
아, 내가 놓쳤어.
디노, 나.
이 옷이 나와. 주인아. 주인아. 준호나. 오케이.
<laughs> 저기요. 바닥에 놓으면은 우리 가져가.
가위바위보? 우리 어떻게? 우리도 랜덤으로 가져와? 가위바위보 산 사람만 이긴 사람만 두 장 가져가고.
뭐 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1번.
오, 내가 두 장 됐어.
그럼 나 2.
그래. 나 두 장밖에 안 가져갔어 이거.
하나, 둘, 셋.
아, 그냥 골라? 랜덤으로 뽑는 거야. 아, 랜덤으로? Oh yeah. 랜덤으로? Oh yeah. 됐어? 인생 랜덤이지. 어디 이렇게 가져갔어?
몰라.
인생 랜덤. 심지어 나는 언니한테 먼저 뽑으면.
맞아.
아, 우리 사진 안 찍어?
너무
진짜 배고팠어.
했어요? 준비됐어요?
어떻게 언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받는다.
잘 챙겼어? 아, 없으면 다음 주에.
어, 다음 주에 줄게.
시오 친구들 잘 가.
어, 소, 소, 손.
어, 그러네.